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삶에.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나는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빌레몬서는 한 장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 빌레몬 개인에게 편지를 써서 보낸 내용입니다.
그럼 왜 바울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 빌레몬이라고 하는 제자에게 이렇게 한 장의 편지를 써서 보내느냐? 그 이유는 어, 십 절 말씀에 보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 사람을 위해서 쓴 편지입니다. 그럼 이 오네시모는 원래 어떤 사람이냐? 이름의 뜻이 유익하다, 유익하다, 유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는 이 손버릇이 좀 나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십팔 절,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뭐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해라. 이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이 빚진 게 뭐냐? 도둑질한 거예요. 손버릇이 나빠가지고 주인 집에서 이렇게 도둑질을 하다가 잡혀서 어디에 갔느냐 하니까 감옥에 들어갔어요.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도 옆에 누구와 같이 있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감옥 안에 들어가 있는데 독방을 쓸 수도 있고 또 두 사람 쓸 수도 있고 또 여러 사람이 쓸 수도 있는데, 아마 이 오네시모는 누구와 같이 감옥에서 깜빵 생활을 했느냐 하면 바울과 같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도둑질하다가 잡혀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고참이겠지요. 바울이 고참인데, 야, 너 어떻게 해서 들어왔어? 아이고, 말도 마세요. 내가 뭐 이 자식이 있어가지고 아내하고 먹고 살려고 하다가 뭐 물건 좀 훔쳤는데 이게 이제 주인에게 발각이 되어서 내가 이렇게 감옥에 안 들어왔습니까? <laughs> 이제 이때부터 시작해서 바울과 이 오네시모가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네시모는 복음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몰라. 늘 남의 물건을 훔치고 이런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어떻게 뭐 우리로 말하면 교회라고 하는 것을 이해가 되겠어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감옥에 들어가서 보니까 희한한 사람 만난 거예요. 누굴 만났습니까? 바울을 만난 거예요. 여러분, 바울을 만나서 바울이 이제 자기에게 대한 복음에 대하여 한 가지 한 가지 이야기해 주다가 보니까 자기 아내 이야기도 하고 자식 이야기도 하고 가정의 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빌레몬서 일 장 이 절에 봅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는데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한다. 이 압비아라고 하는 사람은 빌레몬의 아내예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라고 하는 사람은 이 복음을 방해를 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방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바울의 뭐 비서실장처럼, 뭐 청와대 비서실장처럼 이 생명을 보호할 만큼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병사된 아킵보가 이, 이 집에 있는 이 사람들에게 편지를 한 거예요. 누가 편지했는? 바울이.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 아, 오네시모에 대한 얘기를 다 들어보니까 아, 그의 아내도 있고 그 집에 다스리고 청소도 해주고 이런 사람도 있는데 내가 그 집을 위해서 편지를 보냈다. 편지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자, 그러면서 빌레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부터 빌레몬이 복음을 잘 받아들였겠습니까? 아닙니다. 처음에는 거부하고 뭐 무슨 생각이 들었겠어요? 희한한 사람 만났네 이거. 내가 감옥에 잘못 들어왔고 뭐 왜 하필이면 이런 사람 만나가지고 이런 것을 다, 타이름을 받아야 되고 이, 이렇게 해야 되느냐, 아마 이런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생각을. 그런데 이 오네시모와 바울과 같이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와, 오네시모의 마음속에 성령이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갈수록 사람이 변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서 사람을 잘못 만나면 이 감옥에서 나오기만 나오면 뭐예요? 똑같은 죄를 더 많이 짓습니다. 사형, 아, 이 살인했던 사람은요, 더 살인을 더 많이 하고요. 도둑질하는 사람들은 감옥에 들어가면 고수들 있지 않습니까? 야, 이 자식아, 네가 그러다가 걸리지. 요렇게 해봐. 그럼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또 며칠 있지 않아서 또 잡혀 들어가거든. 그러므로 감옥에서도 사람 잘 만나야 되고, 사회에서도 사람 잘 만나야 되고, 여러분 교회에서도 사람 잘 만나야 되고, 성도와 목사 간의 관계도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잘 만나는 게 참 복이에요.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되냐? 우리는 성도로서 성령의 사람을 만나야 돼. 믿음의 사람을 만나야 돼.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믿음이 약하고 힘들면 이분들 우리를 도와주는 거예요. 자, 오네시모는 도둑질하다가 잡혀 들어왔는데 이때부터 마음이 서서히 성령의 만지심을 통해서 이제 바울이 빌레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사 절 봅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하고 있다.
오 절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었다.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 오네시모가 이 잡혀, 잡혀 들어왔던 이 오네시모에게 바울이 성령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할 때마다 이 사람이 마음이 바꿔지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에게도 가장 행복한 일이 뭐냐 하면 새 가족이 들어와서 그분의 마음속에 믿음이 들어가고 하나님이 심겨지고 새 생명의 씨앗이 잘 자라는 거 보면 목사에게 행복이에요. 아마 바울도 그랬, 그랬을 거예요. 바울도 도둑질하다가 잡혀왔는 이 오네시모에게 같은 한 방을 쓰다가 있는데 이 들어와서 같이 있는 이 모습을 보고 처음에는 아이고, 하필이면 이런 자식이 내한테 왔구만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사람을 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때부터 이제 사람이 서서히 두 사람이 대화하면서 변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clears throat> 칠 절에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다. 이 전달되어지고 있는 그런 내용들로 말미암아 너무너무 마음에 빌레몬에게 들었던 그 얘기가 오히려 성도들에게 참 마음의 평안함이 있고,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 여러분, 이 말이 참 중요합니다. 많은 기쁨과 위로. 이야기를 들으면 신나는 거예요. 아니, 간증을 하는 사람이 처음에는 다 예수 믿기 전에는 힘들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이후에 자기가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에 대한 얘기를 나누니까 얼마나 마음이 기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도 빌레몬을 통하여 오네시모가 변해졌던 그 모습을 보면서 하, 그래 참 위로를 받고 있다. 여러분에게도 자녀들이 신앙생활 잘한다는 이야기 들으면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멀리 가 있든 가까이 있든 어떻든 내 품에서 떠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보호를 통해서 지금까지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그 얘기를 들으면 기쁨과 위로가 되는 것처럼 오네시모도 저 처음에는 참 천덕꾸러기고 도둑질하고 손버릇 나빴던 그가 이제 변해서 교회의 기둥의 역할이 된다는 걸 생각하니까 이 바울이 들으면 들을수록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큰 기쁨과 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네시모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한 번 더 봅니다. 팔 절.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을 명할 수 있다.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었고 갇힌 자 중에 낳은 아들, 바울이 복음으로 낳은 아들, 가슴으로 낳은 아들이었는데 그가 오네시모를 위해서 간구했다. 그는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에게 못했다. 유익했다. 여러분, 이 말에 우리가 참 마음에 감사하는 겁니다. 도둑질했던 이 오네시모가 무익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만나고 난 이후에 그가 무엇으로 변했느냐? 유익한 사람으로 변해. 원래 자기의 이름의 뜻대로 변해진 거예요. 여러분의 이름의 뜻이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았던 그 이름이 아닙니까? 다 좋은 이름의 뜻이에요. 여러분들도 살아오다가 아, 내 이름의 뜻이 우리 아버지가 우리 엄마가 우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지어주셨는데 정말로 시대를 가를 수 있는 참 위대한 음, 이름을 지어주었는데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니까 아, 그 이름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구나. 무익한 사람이 이제는 유익한 사람으로 변해졌던 이 오네시모를 향해서 바울이 칭찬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 가문에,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칭찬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또 성경의 십사 절을 봅니다. 십사 절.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을 억지같이 되지 않고 자의 되기를 원한다. 이 말이 뭐냐면 하나님의 일에는 억지로 하지 말아라. 억지로 하다가 보면 힘든 것이다. 그런데 자의로 하고 기쁨으로 하면 그것이 바로 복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 오네시모도 처음에는 복음을 듣기를 거부했을 거예요. 싫다고. 저도 이 김진호 목사님의 설교를 자주 듣는 편인데 듣다가 보면 참 마음에 감동스러운 게 참 많아요. 그분도 이 박정희 시절 때 이 데모를 하다가 감옥에 들어가서 수많은 고통을 겪고 힘들었는데 이 어느 날 성도들이 이 세 사람인가 네 사람인가 찾아왔더래. 전도사 시절인데. 그걸 찾아와가지고 전도사님, 우리가 전도사님 감옥에서 나오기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무슨 소리 하네. 내가 지금 감옥에서 십몇 년 동안 형을 받아가지고 있는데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냐. 자기의 속마음은 그렇게. 그래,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니 참 고맙습니다 하고 이분들 돌아갔대요. 그리고 이제 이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전도사님이 감옥에 들어가 있는 것을 알고 사십 일 동안 철야를 한 거예요. 사십 일 동안 열심히 철야 기도했어요. 그래서 이 전도사에게 찾아와서 그들이 말하기를 바울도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니까 막 열심히 기도하고 찬송하니까 옥문이 열려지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줄 알고 전도사님 찾아왔습니다. 전도사님도 기도하십시오. 우리도 사십 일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그런데 감옥에 있는 사람이 뭐 그거 생각하고 뭐 날짜를 표시하겠어요? 그걸 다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간수가 김진홍 이제 나와, 옷 가지고 나와. 그래서 자기는 뭐 나간단 말은 생각지도 못하고 이제는 나를 저 제주도나 좀 따뜻한 곳에 보내주세요 하고 이제 그래 이제 기다렸대요. 그러다 이제 문을 열고 탁 나가면 지금부터 너는 이제 다 해결해서 깜빵에서 나가는 거다. 그래서 깜빵 문을 열-, 탁 열고 나가니까 이 현수막에 할렐루야 김진홍 목사가 나오다 이렇게 써놨더래요. 아니 자기가 뭐 어리둥절한 거예요. 아니 왜 이렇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를 위해서 사십 일 동안 기도한다는 그 얘기를 들었어. 그래서 나오자마자 아니 어떻게 해서 당신들이 이렇게 나를 끄집어냈냐 그랬더니 에! 우리는 저는 사람을 위해서 사십 일 동안 철야 기도했는데 어떻게 그런 소리 합니까? 맞아, 내가 잘못했어. 그 제가 그 얘기 들으면 참 감동스러운 게 사십 일 동안 철야 기도하면서 감옥문이 열려질 것을 이들은 확신을 가지고 성도들은 교회에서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하루하루 지나가면서 전도사님 나올 거다 나올 거다 기대했는데 막상 감옥에 있는 사람은 사십 일이 뭐야. 자기는 이제 뭐 다른 데 간다고 생각했는데 턱 나와서 그래 이제 차 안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집사님 한 분이 우리는 전도사님 위해서 정말 있는 힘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온 성도들이 기도했습니다. 하늘에서 전도사님이 나올 것을 우리는 확신을 했기 때문에 했습니다. 그 말 들으니까 자기가 목매이지 않겠습니까? 와, 너무 고맙다고. 여러분 감옥에 있을 때는 누구를 만났냐 중요한 거야. 이 김진홍 목사님도 요사이는 이제 뭐 연세가 많이 팔십이 되셨지만은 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 수많은 죽을 고비 여러 번 겪으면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그 역사적인 이야기를 할 때마다 우리에게 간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사이 이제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청와대를 국민에게 열어주고 막 이런 얘기를 하면 뭐 좋은 청와대에 살지 뭐 안 되고 나와가지고 뭐 용산으로 가고 뭐 그러냐, 사람들 다 그런 생각을 해요.
보통 안 믿는 사람들은 뭐 이 거기 뭐 불교 신당이 있고 뭐 이 굽, 굽판을 하고 뭐 그래서 뭐 그렇다는 그런 그런 내용은 아니고, 원래 청와대 박정희 대통령이 있을 때 김신조라고 하는 간첩들이 삼십 명이 넘어왔지 않습니까? 넘어와가지고 새벽에 이 발 맞춰서 막 행군해 가고 있는데 어느 한 사람이 보고 저 사람 누구지? 어, 우리가 본 사람도 없는데 알고 보니까 간첩들이라. 그래, 그래서 막 타진했는데 이십팔 명은 사살당하고 한 사람은 체포당하고 한 사람은 북으로 도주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주머니를 뒤져보니까 청와대 안에 들어있는 모든 귀중품, 그리고 어느, 어느 구석에 뭐 있고 뭐 있고 이런 얘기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우리 청와대에 있는 사실들을 어디로 들어갔다가 어디로 나오면 된다 이런 뭐 문서가 나오니까 놀란 거예요. 그리고 이 김진욱 목사님이 한 얘기는 저도 듣고 참 감동받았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있을 때 이, 이 안보에 대한 얘기를 하면 이 북한이 삼 일만 하면 다 아는 거예요, 정보가. 그리고는 이 한 번은 이 북한을 한번 섬을 우리 서로 이제 짜고 안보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 북한에 있는 섬 저것을 한번 공격하자. 아, 그런데 아, 칠 일이 지나니까 중국 대사가 각하 절대로 북한에 있는 그 섬을 이, 때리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 하더라. 아, 그래서 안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해야 되는데 이 청와대 안에 온 이 도청이 다 돼가지고 이 평양에 뭐 이 지하, 지하에서 뭐 하는지 평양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 그래 여러분, 뭐 대통령 그거 들어가면 뭐 하겠어요? 잠자는 거, <laughs> 뭐 무슨 일을 하는 거 다 노출 다 되는데 그래 필요가 없는 거야. 차라리 국민들 돌려주고 아무것도 없는 정말로 좋은 용산에 가서 여러분 직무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 참 좋은 거예요. 자, 오늘 뭐 감옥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 나오는데, 어떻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네시모는 무익한 종이었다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믿고 바울에게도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마무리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이제 바울이 감옥에서 곧 나올 날이 다가왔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기를 바란다.
감옥에 있는 사람에게 무슨 일을 하겠어요? 그러나 이 바울에게는 희망이에요. 뭐냐? 감옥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자, 오늘날 우리들도 죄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일이 최고의 기쁨이요 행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라는 것을 기뻐하십시오. 인민공산주의도 있고 인민민주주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예요. 이것을 우리 정부가 새롭게 아주 강력하게 안보에 대한 얘기, 경제에 대한 얘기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어떻든 나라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우리나라가 안전해지고 이런 위기 속에서도 잘 해결해 갈 수 있는 축복의 대한민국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들을 돌봐주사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성령 안에 사는 우리 모두에게도 위로와 평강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참 우리는 쓸모없는 자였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무익하였던 우리들이 유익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일꾼으로 삼아 주셨으니 우리 생명 있는 동안 그리스도를 위하여 열심히 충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